저의 이렇게 변해버린 머리와 함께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애기들 하는 파마, 아, 베이비 펌을 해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폭풍처럼 <laughs> 변했습니다. 원래 그 뭐야 이 더벅머리 이천팔 년 메이플 스토리 딱 그 스타일에서 이 뽀글뽀글 아기 파마가 되었습니다. 짜파게티를 머리 위에 얹어 놓은 것 같은 기분. 찐따남한테 어울려요. 그 굉장히 기분 나쁜 칭찬인데? 음, 뭐 감사합니다. <laughs> 남자는 머리빨이라고 하잖아요. 아, 나도 이제 좀 머리빨 좀 받나? <laughs> 머리빨을 받을 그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예, 머리빨은 남자한테는 그 있을 순 있지만 나한테는 없는 걸로. <laughs> 저한테는 이제 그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인 걸로 합시다. 뭐 아무튼 나는 이 뽀글뽀글이 머리가 좋아요. 야, 이거 그냥 대충 말려도 이렇게 뽀글뽀글하더만. 파마가 근데 내가 들었거든? 아주머니한테? 이거 금방 풀린대요. 음, 안 되는데. 좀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 머리 아무튼 마음에 듭니다. 근데 머리빨은 못 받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하려면 살 좀 빼야지, 얘들아. 살 좀 빼야지. 살 좀 빼고 다크서클 살짝만 지우고. 이거 봐, 이거 이 포동포동한 이 살을 어떡할 거냐. <laughs> 다이어트, 다이어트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살이 어떻게 더 쪄? <laughs> 뒤에 있는, 예? 잠만보, 잠만보가 되고 싶은 겁니까? <laughs> 아니, 잠만보가 이제 포동포동 컨셉 잡고 있으니까 저는 이제 그 좀 홀쭉해지고 싶어요. <laughs> 얘가 포동포동 컨셉이잖아. 오, 이거 벽지 찢어졌다. 이거 어떡해. 아무튼 잠만보가 포동, 오! <laughs> 미안. 이따, 이따 꺼내줄게. 아, 뭐 아무튼 우리 잠만보가 저 대신 있으니까. 아, 근데 파마하니까 살짝 안 좋은 점. 이거 머리카락이 가끔 눈을 좀 찔러, 몇 개가. <laughs> 완전, 완전 그, 대충 저 머리 말리는 법도 몰라요. 그냥 이렇게 선풍기 앞에서 그냥 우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말리는데, 그래서 그런 건지 머리카락이 가끔 눈을 좀 찌릅니다. 왜 이런, 왜 이런 건지. 이게 파마는 원래 이런 것 같아요. 파마는 말릴 때 만져줘야 돼요. 이렇게 다듬으면서 하라는 거야? 아니, 그런 걸 어떻게 해, 말리는데. 귀찮잖아. 왜 해? 왜 그렇게까지 말리지? 보라색 머리에다가 블론드 브릿지 넣자. 리얼 존잘 냄새나. 이게 제일 나쁜 거예요. 아부 좀 그만 떨어요. 그래, 무빙 고수야. 너가 좀, 너가 좀 그 뭐야, 나에게 충언을 해줄 수 있는, 어, 그 자기 신념을 담아서, 담아서 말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다. 어떻게 생각해? 솔직하게 말해봐, 솔직하게. 아, 나 이런 걸로 화 안 내.
이건 무빙 고수. 열일곱 살 잼민이. 아니야, 너 열세 살에 열세 살 무빙 고수 잼민이. 내 눈앞에 있었잖아? 혼나는 거야. 누가 충언을 하랬지 이렇게 비난을 하랬습니까? 예? 우리 무빙 고수 친구 집중합시다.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아, 아, 착하게 살자고 우리. 농담이고. 나 근데 살 좀 빼야 되지 않을까 얘들아? 좀 포동포동해서 살 빼야 돼. 지금 너무 보기 좋은데. 이거 우리 엄마한테 말하면 해주는 똑같은 말이잖아. 우리 엄마가 말하는 거잖아. <laughs> 어, 너 지금이 딱 좋은데 왜, 왜 살 빼? 이러면서 맛있는 거 하나 더 준다고. <laughs> 우리 무빙 고수 충언하는 친구 말 한 번 더 볼게요. 감당되나? 저한테 선전포고한 거죠? 아, 하지만 자유로운 그 의견 표현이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? 그죠? 어. 자유로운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됩시다, 우리. 내 방송에서만큼은 괜찮아. 괜찮아. 근데 이제 자유로운 의견이 나한테도 좀 그 적용이 돼야 되지 않나. 나도 이제 그 뭐야, 이렇게 편하게 말할 수 있지만, 나도 이제, 아, 우리 무빙고수 친구를 내가 이렇게 두 동강을 내고 싶다. 아, 두 동강을 내서 머리를 거꾸로 얹어주고 싶다. 이런 걸 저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방송과 그런 사회가 돼야 하지 않을까요? 서로가 이제 자유롭게 말하는 이것이 정의다. 알겠습니까? 너 조심하라고. 무빙고수 이름 외웠다. <laughs> 나쁜 놈. 아, 근데 살 좀 빼야 될 것 같아. 진짜 얘들아, 그지? 살 좀 빼자. 나 운동 좀 하려고. 자, 그러면 오늘은 그 심층 토론 한번 해봅시다. 어, 시청자분들의 그 여론과 민의를 알아보는 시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번에는 유튜브로 투표하도록 할게요. 다이어트가 필요한가? 자, 다이어트가 필요한가라는 그 조사가 됐고요. 얘가 삼십육 퍼센트, 아니오가 육십사 퍼센트.
이거, 이, 이거 뭐야? 아니, 이거 이런 식으로 불공정한 투표가 <laughs> 이루어져도 되는 겁니까? 이거 여론 조작하는 사람 누구예요? 누구야? 솔직하게 말해봐, 솔직하게. 진짜 나 이런 걸로 뭐라 안 할게. 이런 걸로 뭐라 안 할게요. 잠깐만. 지금 유튜브 시청자가 사십팔 명인데, 사십칠 명인데 왜 투표가 오십 표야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이거 부정, 부정투표네. 부정투표잖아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니, 우리 시청자가 지금 사십칠 명인데 어떻게 오, 어떻게 오십일 표가 나왔어? 이거 부정투표죠? 민주주의는 죽은 겁니까? 제 방송에서? <laughs> 아, 이거 여론조작 이거 뭐야? 누구야? 아, 이건 안 되겠습니다. 불공정한 사회예요. 이거는 특정한 집단에 의해서, 어, 지금 제대로 된 투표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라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. 이거는 뭐 아무튼 그렇고, 이거는 일단은 특정한 세력 쪽에서 다이어트 아니오 쪽에 힘을 싣도록 그렇게 조작이 들어간 것 같은데, 그걸 감안했을 때 이거는 다이어트가 좀 어느 정도 필요하다. 그걸 감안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이어트를 원하는 의견이 좀 많다. 그럼 다이어트를 어디까지 해야 하는가? 다이어트를 어디까지 해야 하는가를 우리 좀 정하자. 자, 이번 투표 내용이 그 저와 여러분들의 방송을 굉장히 많이 바꿀 수 있으니까, 바람 불면 날아갈 때까지 뭡니까? 육십칠 퍼센트. 자, 쭉쭉 투표가 이뤄지고 있고, 복근이 살며시 보일 때까지. 이거 뭐야? 이거, 이건 어떻게 된 거죠? <laughs> 잠깐만, 이것도 특정 세력에 의한 지금 잘못된 투표가 아닌가. <laughs> 이거는, 이거는 제, 아, 이거 제가 그 심리학적으로 설문조사를 잘못 썼어요. 이거는 복근을 보고 싶다는 그거에 초점을 맞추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그 나의 복근을 보고, 어, 성적인 쾌락을 느끼고 싶어하는 그런 짱돌이들과 그 짱순이들의 그 여론 조작이 좀 강하네. 이거는. 어, 이 설문조사 안 되겠습니다. 이거는 안 되겠어요. 투표 조작단 이런 거 없습니다. 제가 다시 투표를 쓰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어느 정도의 그 다이어트 방향을 원하는지 제가 좀 투표를 통해서 정해야 할 것 같아요. 단단해지는 게 어디요? <laughs> 단단해지는 게 어디요? 잠깐만. 이거는 안 되지. 이런 채팅은 자제해주세요. 지금이 일요일이고, 그, <laughs> 하준아. 내가 하지 말랬지. 하준아. 왜 그러는 거야? 나는 그 노란 딱지는 받고 싶지 않아요.
그 게임, <laughs> 게임, 게임장도, 게임장도 그래도 어느 정도 준수해야 합니다. 어, 그 노란 딱지는 받기 싫어요. 게임장도. 쇄골이 보일 때까지. <laughs> 쇄골 나 지금 안 보이냐? 안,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으, 이래, 이래야 보이나? 응, 응. 잘 안 보이는데? 쇄골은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나? 이, 이거? 턱걸이? 나 턱걸이 못하는데. <laughs> 턱걸이 하나를 못함. 포동포동 해가지고. 아, 근데 쇄골이 보일 때까지 이것도 괜찮네. 음, 쇄골이 보일 때까지. 제가 워낙에 말랑말랑한 몸이니까 단단한 부분이 생기면 좋을 것 같아요. 골격이 보이는 느낌까지 살 빼기 어때요? 살에 묻힘 말고. 골격! 내가 들은 건데 남자, 여자는 남자 쇄골 좋아하는데. 진짜? 얘랑 얘가 말하는 걸 보니까 음... 오케이. 그러면은 살짝 그 말랑말랑한 그 지금의 상태에서 살짝 조금 그 단단해 보이는 그런 부분이 골격이 조금 보이는 정도까지 조금 뺍시다. 오케이. 열심히 해봐야겠네요. 아니, 야, 운동 좀 찾아봐야겠는데? 뭐 몸이 좋아도 찐따에서 빠져나올 순 없겠지만. 그래? 우리 충신 네, 삼백 초 강화도로 유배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각오하고 말했지? 각오하고 말했잖아. 아, 삼백 초 강화도로 단신으로 유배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